아, 이런. 야, 근데 정글 너무 안 잡힌다. 뭐냐? 진짜 롤 망했나? 아, 이럴 것 같더라. 서폿으로 튕길 것 같더라 이거. 아, 진짜 이게 말이 되나? <laughs> 야, 두 번 연속 튕긴다고? 아, 또 서폿이네. <laughs> 우리 원딜 식은땀 흘리는 중. 아, 아 근데 자랭이 한 가지 문제가 밴율이 너무 높아요. 라고 하니까 살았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복자야, 여기서 뭐하노. 냄새 올라온다. <laughs> 친구야, 말 걸지 말자. 자랭도 쉽지 않네요. 일단 차단하겠습니다. 가보자. 간만에 처형 빌드 재밌게 해봅시다. 아, 요즘 너무 연패해가지고 자랭으로 왔어요. 양악하려고. <laughs> 근데 양악 당할 것 같은 <laughs> 조합이 벌써 씨. 아, 혹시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이제 알려드리면, 징수의 효과가 체력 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처형되잖아요. 도트딜이 있는 요 운명의 재템 이걸 두 개 올려가지고 불태워서 처형시켜서 죽이는, 제 유튜브에서 아마 이거 되게 조회수 높은 빌드로 알고 있어요. 성능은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어 이게 죽어? 하는 느낌, 뭔 느낌인지 알지? <laughs> 아, 살았다 했는데 이제 불타서 죽는 거야. 처형돼가지고. 예능 빌드긴 해서 일단 자랭으로 왔습니다. 원래 좀 연패를 하는 그런 게 잘 없었는데 요즘 너무 연패해가지고 자신감을 잃었어. 이든 주도권이 없을 것 같네요. 와, 여기 와드를 하네. 여기다 있구나. 아, 삼렙 찍혔네. 어서 먹자. 아, 살겠네. 까비. 컷. 피지컬로 해결해. 이거 작은 거 뺏어 먹었으면 삼렙 안 찍혀가지고. 이 녀석 봐라. 강타 안 썼으면은 손해볼 뻔했네. 애매한데? 잘 버텼는데?
아헤이, 빨리 써야지 임마. 에이, 너무 쬐다. 끝까지 야무지게 뽑아먹기? 이러면 진짜 기분 좋긴 해요. 근데 마침 조합도 상체가 에이디여가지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죠? 에이디인 척 하다가 에이피가 되는 거야. 뽀삐가 좀 든든하긴 하다. 라칸이랑 자크 진입 다 막아줄 수 있어가지고. 아니 이래서 서포터가 오피 가면은 진짜 좋긴 해요. <laughs> 저 같은 원챔만 아니면 완전 카운터를 뽑아줬잖아. 니마 니마 못 차리네. 이대로 친다고?
적을 처치. 적을 처치.
뭔 게임이야 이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<laughs> 이야, 환장하겠네. 이게 뭐예요? 아, 걸린 김에 냅다 그냥. 아 몰랑. 어수 세 개 뜯겼는데? 뭐임? 아 근데 수준이 너무 낮긴 하다. <laughs> 죄책감 들어요. 이게 맞나? 아, 얘 궁이 없어가지고. 아, 어수 못 뜯었네. 야, 어수 하나만 줘봐.
도저히 막을 수
아, 다 센 거 보소. <laughs> 강하다. 이 타이밍에 징수는 좀 말이 안 되긴 해요. 들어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뽕요.
전장의 지배자.
여기서 이제 운명의 재를 딱 뽑아줌으로써 시작이 된다. 쿨감신 가겠습니다. 빌드 자체가 쿨감이 높지를 않아가지고 횃불이랑 쿨감신으로 좀 땡겨야 될 듯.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정글할 때 오통을 찍어가지고 오통을 안 찍으면 강타쿨이 좀 늦단 말이에요. 쿨감신 신는 게 좀 쾌적하다 할까? 강타쿨이 줄어가지고. 이게 쇼진보다는 정글 속도에 막 크게 기여하는 건 아닌데 살성력이 좀 있긴 해요. 야 근데 제드 무슨 뭐야 깜짝아. 빼야겠다 이거.
서지 더블 킬.
제압되었습니다.
나가 임마.
전장의
제드가 서포 뭐 욕 엄청 하더니 정작 자기가 <laughs> 개똥 싸고 있네. 실력 언제 느냐 뭐 이런 소리 하던데 뽀삐가 지금 제일 잘하는데? 이 캠프 돕시다. 용템포 좀 빠르긴 하다. 우리 하면은 좀 잡을만하고. 어이구. 니해라 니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잡는 거 아니지? 에헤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양보하려다 조졌네. <laughs> 그러려고 해서 그런 건 아니었어.
전사
어, 내 마음만 알아줘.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내 맘 알징? 그러게 라인 좀 잘하지. <laughs> 예, 무력행사. 벌써 팔 킬이구나. 징수 먼저 올리면 킬캐치가 워낙 잘 돼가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, 내가 다 먹네. 타워 까려고 할 것 같은데. 일로와 임마. 일로와 임마. 처형되는 거야 이렇게. <laughs> 잡진 못할 것 같긴 한데. 야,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 얘. 거기서 임마!
포탑을
안 먹어지네. 뭐해 이 녀석아. 잘가 임마. <laughs> 뭘 쳐다보고 있어. 차 오는데. 인도로 비켰어야지. 넌 뭐야 임마. 뭐야. 워워워워워워 뭐야 뭐야 뭔 일이야 이거. 잘 가게. 아이고 씨 좀 먹지. 에?
적을
이야 지린다 제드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야 개지린다. 개고수네. 인정할게. 뭐야.
학살 중입니다.
죽는 거다 이렇게. 처형된다! 처형! 아. 아! 아! 야, 제약골 다 먹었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렌이? 아공룡 좋다이?
적을 처치. 적 더블 킬.
하이.
전설 적을 쳐
<laughs> 아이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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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처형됐다. 이 맛이거든. 이걸 발사한다고?
적을 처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쉣! 가렌아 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<laughs> 도트질로 처형되기. 다이브 마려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좋았어. 여기야, 얘들아. <laughs> 아! 이거거든. 이게 죽을 줄 몰랐지. 예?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? 아이씨. <laughs> 시청자였노. 어수 삼십 개. 분당 한 개 했네. 그래도. 아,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. 독사 올릴 사람 없어가지고 제가 독사 가야 될 것 같긴 해요. 루덴 독사 가야 될 듯. 세나면은 그래도 유지력이 좀 있어서 버틸만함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니마.
퍼스트 블러드.
이걸 아무것도 안 써? 감사합니다. 풀을 쓸 바에 죽겠다는 마인드. 딱 세진 않아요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왜 이렇게 잘 맞추냐? 마나가 남긴 한다. 야, 너무 잘 맞추는데, 유미가 그냥? 잘해. 아니, <laughs> 존나 잘 맞춰. 뭐야. 맞다. 안 돼서 죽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걸 이를 써준다고? 대잔도인데요? 저 근데 못 가요. 저 체력, 체력이 없는데요, 선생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요? 유미가 Q를 진짜 잘 맞춘다. 고수인데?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, 까비. 맞았으면 좋았는데. 꺾이는 거 봤어? <laughs> 야, 꺾는 거 봐. 잘해. 진짜 잘해. 판테 육 렙이라 bottom에 또 뛸 것 같긴 해요. 일부러 좀 라인 안 미는 것 같은데. 느낌이 좀 쎄하긴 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그냥 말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또 여기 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조심해. 노력은 인정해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깔끔합니다잉. 치감도 가야 되고 독사도 가야 되고 갈게 천지네 이거. 아픈 상처에 소금 좀 뿌리러 가볼까? 아픈 상처에 소금 뿌리기.
학살 중
이씨. 유미는 이런 거 못하지. 아, 시식이 없어가지고 없는데? 얘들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금 무리였지 않았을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매해졌네.
안 되나 이거? 나이스! 우르고 믿고 있었다고! 점멸 있네. 어, 땡겨졌으면 죽었겠다, 야. 아트록스 인생 망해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같이 가요. 팬이에요. 터지는데. 너도 죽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! 드디어 이기는구나. 세나만 뒤지게 억까하더니 그냥, 어? 아주 꼭 개꼴이 좋아요. 이미 쳤네. 뭐야, 속도도 안 나오는데 그걸 친 거야? 바로 강타로 바꿔버려. 바로 집 한 번 더 끊어. 다시 달려. 바로 도망가. 바로 도망가. 강타로 바꾼 의미가 없네. 아씨, 바꿔 썼네. 아, 티모 개 아파.
전장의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
아! 잔인해요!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음. 아, 지지. 유미 잘한다. Q를 진짜 무슨 커브로 날려. 내가 본 유미 중에 Q를 제일 잘 맞추는데? 타겟팅처럼 맞춘다니까? 저런 게 진짜 중요하긴 하거든요, 유미가.